오늘 제주살이 2일차입니다. 어제 도착해서 지금 오늘 일하는 날인데 잠깐 이제 아침에 침구랑 이런 거 다 정리하고 빨래 널고 10시까지 쉬는 시간이어서 앞에 바다가 있어서 와봤어요. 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사람도 많이 없고 아직까지는 심심하지도 않고 좋은 것 같아요. 게스트하우스 사람들도 좋고 신이 납니다. 지금
날씨 좋은 거 보이시죠? 원래 오늘 비 많이 온다고 했는데 비가 오긴 개뿔. 날씨 너무 좋고 더워요.
저는 가서 커피 한 잔 마시고 숙소로 돌아갈 예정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안녕하세요. 저는 아침에 일출 본다고 4시 반에 일어나서 방치기변을 갔는데 오늘 안개가 너무 많아서 보이지도 않고 해만 밝았어요. 그리고 그냥 앞에 산책 겸 나왔는데 방에 스태프들 자고 있어서 참 방해할 것 같아서 산책 좀 하고 뭐 늦어도 8시쯤 들어갈 것 같아요. 어때요? 길? 보시죠? 지금 너무 많이 걸어서 발등이 지금 빨개졌어요. 아, 아파. 이쪽 오지 마, 이쪽 오지 마. 위험한 건 여긴 새로운 길이야. 야, 너 너무 위험한 거 아니야?
모자 거꾸로야?
아니 아니. 일단 앞에 검은 게 안 보인다. 거꾸로 쓴 게 아니야.
오케이, 나 갈게. 야, 근데 길이 진짜 예쁘다. 갑니다.
안녕.
너 부딪힐 것 같아, 너. 잘 봐라.
야, 개무서워.
야, 널 위해 차.
잠깐만. 아니. 괜찮아, 괜찮아. 기기, 기기.
진짜 예쁘다, 근데.
야, 너가 천천히 가봐. 아, 개무서워.
야, 광고임, 광고.